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서품바 다육이 민서품바티비로 바뀐 민서품바 다육이입니다. 어, 이번 주부터 민서품바티비로 바뀌었죠, 여러분. 어, 며칠 전에 음, 수요일 날 영상을 올리고 오늘 토요일 어, 또 이렇게 삼 일 만에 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다육이 영상을 올려봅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여러분? 너무 공기 좋고 물 좋고 진짜 이 산세 좋은 어, 영천입니다. 영천. 어, 저희 오빠가 옥상에서 저희 오빠가 밭대기 만들어주고 또 이렇게 방부목 또 이렇게 다육이 다이도 이렇게 짜주고 하던 그 오빠 집이에요. 그 오빠 집에 제가 왜 여기 와서 이 영상을 켰을까요, 여러분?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우리 아가들이 여기 와 있습니다. 우리 바이솔 아가들, 이쁜 아가들이 여기에, 여기는 저희 오빠 집입니다. 저희 오빠 집. 오빠 집. 이렇게 큰 이렇게 대형 창고가 이렇게 있어요. 창고가 이렇게 있고 오빠 농사지은 마늘도 있고요. 또 양파도 있고요. 또 올케 언니 오빠가 타는 자전거도 있고요. 이렇게 고기 구워 먹으면 여기에서 파티를 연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 아가들이 여기 다 있어요. 어, 여러분 왜 우리 아가들이 여기 왔느냐면 제가 팔목이 에, 너무 어, 많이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오빠 집으로 아가들이 다 왔습니다. 오빠 집으로. 그래서 지금 오빠 집에 공기 너무 좋고 저희 오빠가 어저께 이 아가들을 세 차를 했나 봐요. 세, 세 차를 싣고 왔어요. 세 차. 그러니까 차로, 이 차로, 이 차로 세 번을 실, 실어다 날랐습니다. 이 차로 세 번을. 그래서 공기 좋은 곳에서 우리 아가들 지금 이렇게 너무너무너무 싱그럽게 잘 있답니다. 네. 라울 좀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게 요 아이들은 여기에 있는 아이들 여기에서 여기에서 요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저희 오빠가 사다 놓은 거랍니다. 오빠도 다육이를 <laughs> 좋아하다 보니까 참 이게 음, 핑크 루비인 것 같고요. 멘도사, 그리고 까라솔, 그리고 어, 프리티, 어, 요 아이는 뭘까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요거는 티피 방울복란, 원종 방울복란, 그리고 요것은 방울복란. 요렇게 오빠가 이렇게 화분도 요렇게 사가지고, 요렇게 사가지고, 요런 화분들은 다 수입 화분이죠. 수입 화분. 요런 걸 사가지고 오빠가 요렇게 심어놨습니다. 심어놨는데 우리 아가들을 이렇게 왔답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저기까지, 저기까지, 저기까지 이렇게 지금 오빠가 이게 선풍기로 이렇게 막 이렇게 선풍기를 틀지 않아도 여기는 너무 지금 시원해요. 뭐 이렇게 공기 자체가 뭐 대구하고는, 대구 옥상에는 지금 얘들이 쩝니다, 쪄. 근데 여기는 마당에 오빠가 이렇게 물만 이렇게 쏙 이렇게 뿌려놔도, 물만 이렇게 뿌려놔도 바람이 시원해요. 우리 아가들 너무너무 호강하겠죠, 여러분. 여기에도 우리 창아이들, 요 아이가 달샤베, 달샤베, 슈퍼클론, 레투샤금, 원종 에보니, 미녀와 야수, 미녀와 야수, 여기도 슈퍼클론, 슈퍼클론, 블랙 다이아, 블랙 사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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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페인, 올페, 올페, 그리고 어, 흑장미금, 아이스그린. 요게 아이스그린인데 요 아이는 아무래도 제가 먼노 같아요. 먼노, 먼노. 우리 코노피늄을 제가 밭대기에 있던 아이들 요렇게 제가 만들어 놨죠. 우리 요 이름 모르는 창 아이들. 네, 도로시, 청금장, 또 어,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 우리 방울복란 너무 예쁘죠, 여러분. 우리 구독자님께서 가르쳐 주신 요 이름 블러쉬 와인, 블러쉬 와인, 그리고 돌기프릴, 돌기프릴.
지금 요 아이들, 요 밑에 아이들은 그늘을 전혀 보지 않게, 요 아이들도 어제 저녁에 제가, 제가 어제 저, 어제 저녁에 왔어요. 와가지고 물을 조금 줬더니 빳빳하게 이렇게 빳빳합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은, 어, 이렇게 햇빛을 피해서 이렇게 밑에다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오빠가, 어, 이 다육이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지식이 없어서, 없어서 이제 제가 이제 오빠한테 하나하나 이제 가르쳐, 가르쳐 줘야지 되는, 가르쳐 줘야지 되는데, 음, 제가 자주 영천에 왔다 갔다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팔목이 지금 좀 더 많이 심해져 가지고, 그래서 이게 뭐 한번 이렇게 딱 아파 버리고 나니까 좀처럼, 좀처럼 이렇게 잘 이렇게, 어, 낫을 기미가 안 보이네요. 우리 먼노가 지금 요렇게 꽃이 요렇게 피었습니다. 먼노 꽃이 요렇게 너무 예쁘죠? 우리 괴마오 멋있어요. 리톱스 아이들 정말 참 이 시골이라는 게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공기가 참 마당에 이렇게 물만 이렇게 뿌려놔도 바람이 설렁설렁 부니까 찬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얼마나 진짜 시원한지 그렇습니다. 아우, 우리 여기 제가 요, 요번에 새로 산, 새로 산 고사홍, 고사홍, 어? 햇빛? 어이, 이런 햇빛은 괜찮지. 여러분, 저희 오빠가 요 햇빛 들어가는 거 괜찮냐? 요 햇빛은 아주 아주 이거는 보약 같은 이 노을이 지금 척 지는 이런 노을의 햇빛은 이건 완전히 뭐, 와, 세상에 잠시만에 이렇게 햇빛이 탁 이렇게 들어오니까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까는 날씨가 꾸무리 해가지고요. 꾸무리 해가지고 이렇게 햇빛이 뭐, 이야, 진짜 예쁘다. 슈퍼클럽, 슈퍼클럽. 햇빛이 들어오는 쪽으로 요렇게 너무 예쁩니다. 자, 요쪽에 아이들, 우리 아이들 우리 바위솔 지금 이게 지는 노을 햇빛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는 노을 햇빛. 바위솔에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 참 이쁜 바위솔. 공기 좋은 곳에서 무럭무럭 자라거라 우리 아가들. 마미가 자주 와서 또 예뻐해 줄게. 이거 이쁜 것들. 어, 오빠 집에 그때 제가 아가들 많이 분양하고 할 때 요 아이들 오빠가 와서 가져갔는데 여기 화재인데 뜨뜻한 한증막 같은 데서 이렇게 넣어놔서 이렇게 얘들이 이렇게 웃자랐습니다, 여러분. 요것도 이제 저희 집에서 몇 개, 몇 가닥을 떼어서 줬더니 요렇게 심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우리 레티지아. 레티지아. 지금 나무 그늘에 있었는데 얘들이 지금은 그늘이 이제 저쪽으로 가버렸네요. 저, 저희 집 오빠 집에 이렇게 수, 숲 만들어 놓은 거 보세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어, 불 피워서 여기에서 우리 아이고 닭 삶아 먹고 세상에 닭도 한 번씩 삶아 먹고 여기 이제 숲, 숲 피워서 고기도 구워 먹고 이런답니다. 오늘 지금 오빠 집에서 고기 파티 하려고 고기 파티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오빠 마당에 요렇게 여기다가 이제 요렇게 여기 이제 그 돌 이렇게 해서 조경을 요렇게 해서 조경, 돌 조경 사이에, 돌 사이에 오빠가 바위솔을 다 심을 거라네요. 뭐 엄청나게 예뻐지겠죠. 여러분들에게 예쁜 영상, 어, 이어서 예쁜 영상 오빠 집에 와서, 어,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는 제가 와서 영상을 찍어 올릴 것 같습니다. 어, 예뻐지고 또 이렇게 발전되는, 어, 그런, 어, 민서품바티비에서 여러분들에게 다육이, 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산 아래 여러분 보이시죠? 너무너무 지금 나무가 이렇게 흔들립니다. 흔들리면서 이렇게 바람이 불어요. 너무 시원합니다. 하늘도 너무 푸르고 깨끗하고 미세먼지 하나 없는 이 시골 마을 정말 저 멀리까지 조금만 당겨 볼까요? 이렇게 이 새소리 보세요. 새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laughs> 저희 오빠 집입니다. 저희 오빠 집에 우리 아가들 지금 오빠가 지금 우리 아가들 때문에 어제 땀을 얼마나 얼마나 많이 흘렸는지.
자고 일어나니 온몸이 아프다고 옥상 계단을 한 수십 번을 얘들을 들고 오리락 내리락 해서 저는 팔목이 아파서 하나도 도와, 오빠를 도와주지를 못했네요. 아유 참 안타깝습니다. 오빠를 괜히 고생시키는 것 같아서. 자, 어, 일주일에 한두 번씩 여러분들에게 오빠 집에 있는 아가들 모습 한번 한두 번씩 제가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노을이 이렇게 지는 시간인데, 어, 저녁 맛있게 준비해서 맛있는 맞자 하시고요. 어, 저녁에도 또 시원한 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아, 바라보면서 여기서 영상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